대한체육회가 체육인의 권익 보호를 위해 발벗고 나섰습니다. 대한체육회는 국민체육진흥공단, 대한장애인체육회, 대한법률구조공단과 함께 저소득 체육인을 대상으로 한 법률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네 개 기관은 법률 사각지대에 놓인 체육인을 위한 무료 법률구조 서비스를 제공하고 체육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맞춤형 지원에 나섭니다. 체육단체들은 적극적인 홍보와 지원으로 체육인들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돕고, 국민체육진흥공단은 사업의 안정적 추진을 뒷받침합니다. 법률구조공단은 법률 상담과 소송 대리 등 전문 서비스를 직접 제공합니다. 유승민 대한체육회장은 체육인이 정당한 권리를 보장받고 운동에 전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